안녕요.
안녕녀. 종로 YBM e4u 미친토익 listening 최윤선.
종로 YBM e4u 미친토익 지원쌤입니다.
아, 나는 막 맨날 막 이런 거 하는데 그냥 이거 막 맨날.
저도 이렇게 하고. <laughs>
자, 우리 동의어 재표현 어렵죠.
네, 어려워요.
이걸 잘해야
파트 3, 4, 7.
다 잘하게 된다.
네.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get in touch with, get in touch with, touch.
Touch.
그러니까 이거 연락을 취하다. 왜 keep in touch도 연락하고 지내 이런 것처럼 연락을 취하다인데 오, 오케이. 전화도 될 수 있고 팩스 보내는 것도 될 수 있고 문자 보내는 것도 될 수 있고 동의어.
맞아요. 네. 좀 쉽죠? 이거는 contact, 뭐 연락하다 이런 거 가능하죠.
Please contact me. 그리고
그리고 이런 표현도 좀 이제 시험에 종종 나옵니다. Get a hold of 라고 하는 표현이죠.
쉽진 않죠.
네.
Please get in touch with me, contact me, get a hold of me. 다음. Worn out. 영국인이 말하면 worn out. 되게 어려운데 이게 현재 시제가 WEAR, wear out은 이렇게 공부하면 좋아요.
네.
교복이야, 교복. 이 교복 오늘도 입고 내일도 입고 3년 내내 입었더니 교복이 wear 나가버렸어.
해졌다. 아. 오.
그러면 뭐야 이게? 너덜너덜 너덜너덜 해지다, 낡은 뜻인데 사람이 또 일하고 또 일하고 또 공부하고 또 그래서 어때?
너덜너덜. 오.
너덜너덜 지친.
너덜너덜.
그러니까 물건은 낡은, 사람은 지친.
지친. 네.
재밌는 단어예요.
맞아요. 지쳤네요.
네. 네, 그리고 뭐 예를 들면 되게 흰색 옷 오래 입으면 그 막 색이 바래고 이런 것도 일종의 낡은이 될 수 있겠고 이번에 시험에 정답으로 나왔습니다.
Fade. 네. 맞아요.
10월 말 시험에. 그리고
Deteriorating.
정말 재수없게 생긴 단어예요.
예.
발음도 deteriorating, 악화되는, 나빠지는 겁니다.
네.
뭐 부정적인 느낌이죠.
나빠지는.
오케이, 다음. Outing, outing, outing.
Outing.
이게 미국일 때가 더 어려워요. 봐요. We'll have a department outing next week. We'll have a department outing next week. 오히려 차라리 영국이 쉬워.
맞아요.
그래서 outing은 엄청 강조했고 이번에 시험에도 그대로 나왔죠.
맞아요. 오, 좋다.
뭐 피크닉은 다 알 테고 또 동의어 retreat.
네. Retreat. 자주 나와요.
근데 사전을 찾아보면 retreat이 후퇴하다라고 나옵니다.
물러나다 이런 개념이 있죠.
그죠. 일을 하다가 2박 3일 후퇴 이렇게 생각해. 그리고 그치.
Excursion.
두 번째 음절. 영국은 excursion.
네.
다음. Inquire about, inquire about. 뭐뭐에 관하여 inquire. 물어보는 거죠. 예를 들면 I'm calling to inquire about the price. 가격에 대해 물어보려고 전화했어. 물어보네. 동의어.
물어보네. Make an inquiry.
문의사항이 inquiry니까 make an inquiry가 문의하다.
문의. 네.
그리고
또는 우리가 또 많이 쓰는 ask about.
아니 근데 ask는 요청인데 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ask for가 요청 요구하는 거 request 그런 거고 ask about은 inquire about.
아, 그렇죠. 네. 질문하는 거죠.
다음 아, 진짜 너무 중요한데 맨날 몰라.
네. 맨날 몰라.
이제 외우실 차례입니다.
잘 안 들리죠, 또.
자, 여러분의 귀엔 또 assign 아니고 sign. 두 번째 음절에 강세를 주는 할당하다, 지정하다, 배정하다.
네. 배정하다.
너는 이 일을 해.
오, 지정하네요.
너는 이 일을 해. 혹은 너는 A번 방으로 가, 넌 B방으로 가. 지정, 아니면 너는 A1, A2, A3 지정 좌석 이런 거 다 assigned seat 이렇게 하듯이 일을 주는 거죠.
배정하다. 맞아요.
그래서 학생한테는 숙제가 assignment, 직원들한테는 일이 assignment.
Assignment. 업무가 되죠.
근데 이것도 재수없게 생겼네요.
맞아요. 배분하는 allocate.
주는 느낌이죠. 뭐 예산을 나눠준다거나 이런 거.
맞아요.
그리고 delegate는 참 어려워요.
Delegate.
근데 사장님이 일일이 오타검수를 할 수 없잖아. 사장님은 의사결정해야지. 이 일은 이제 네가 책임자야. 이 일을 이렇게 넘겨주는 거니까 일을 준다는 느낌으로 고난이도 어휘들입니다.
위임하다. 맡기다. 맞아요.
싹 다 암기. 다음 in bulk, in bulk. 근데 이거 모르면 학생들이 뭐라고 듣냐면 in bulk, book, book, in bulk, in bulk, in bulk, in bulk, in bulk.
뭐? 뭐? <laughs>
아무튼 이거 book처럼 들리는데 대량으로 수업 때 엄청 강조했고 이번에도 그대로 나왔습니다.
네.
오, 대량.
대량이죠.
그리고
그래서 우리 동의어로는 large quantities.
많은 개수들이죠. 그리고 좀 이쪽 잘못 쓴 거 아니에요, 쌤?
네, in volume.
볼륨은 소리인데
아, 이 부피, 양이라는 개념도 있기 때문에, 네.
amount의 뜻이 있죠. 이것도 대량으로 표현입니다.
네.
어렵네. 다음 detour, detour. 명사일 때는 detour, 동사일 때는 detour. 강세 위치가 바뀌는데 또 영국인이 발음하면 detour, detour. 돌아가는 거죠. 오케이. 아, 이쪽 길로 가세요.
맞아요.
동의어.
Alternative route.
대체 경로.
대체 경로죠.
참고로 route는 발음이 두 개입니다. Alternative route.
Route, route.
그리고
그리고 bypass.
옆으로 패스한다고 생각해요. 비슷한 느낌으로 길일 때 bypass도 detour, 우회로. 다음 fill a position. 자리를 채운다는 게 우리 한국말로도 충원하다, 채용하는 거.
그렇죠.
사람 채용하는 거.
네.
동의어.
이렇게 사람을 모집한다라는 개념으로 recruit 기억해 두시고 고용하는 거죠.
취업 사이트 중에 recruit 사이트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Recruit 사이트죠.
그리고 employ는 다 알 거고.
Employ. 그리고 사람을 또 뽑는, 임명하는 개념이죠. Appoint.
근데 임명하는 거 언제 제일 많이 쓰냐면 제 사장으로 임명됐대. 제 부사장으로 임명됐대. 이렇게 직책을 명할 때 주로 씁니다.
네.
관련된 단어.
맞아요.
근데 요거 발음 임명하다 어떻게 발음한다? 영어? Point.
Point. Point.
Point. <laughs> 어렵죠. 그리고 자, 이제 파워가 아웃 이렇게 생각해.
전기가 나갔네.
미국 power outage, 영국 power outage. 아, 정전.
정전.
동의어. 전기 실패.
네, 우리 말 그대로 power failure 또는 blackout.
까맣게 나가버렸어.
네.
그리고
또는 이렇게 중단된 거죠. 전기 공급이 중단된 겁니다.
방해.
Power disruption.
근데 파워가 없이도 service interruption 이렇게 또 기출에 나온 적도 있어. 서비스가 중단된 건 방해되는 거니까.
다음 complimentary shuttle, complimentary shuttle. 무료 셔틀인데 free shuttle 너무 유치해.
네. 아, 그렇죠.
다른 거 없을까?
Free transportation.
그 다음 단어 굉장히 어렵습니다만 중요하죠, 요새.
네. 네, 맞아요.
재수없게 생겼는데?
Courtesy bus.
Courtesy는 형용사일 때 무료의 뜻이 있다는 거.
네.
명사일 때는 공손함, 예의 바름의 뜻도 있거든요.
네.
어쨌든 courtesy bus 나오면 무료 버스, courtesy phone
무료폰이죠.
무료 전화죠. 뭐 이런 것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음.
요렇게 또 실제 시험에 나왔던 동의어 매달 정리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 10개월 짜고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쫙 모아보시면 그동안 역대 기출에 나온 재표현들 보실 수가 있다.
너무 좋은 자료다.
미친토익. 또 시험 끝나고 저희 여러분들 위해서 라이브를 늘 하고 있습니다. 주말 반납하고.
네. 음.
괜찮다, 괜찮다.
<laughs> 안녕히.
안녕녀. 시작. 안녕녀.